어, 이제 가속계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. 앞에서 관성계는 뉴턴 운동 법칙이 성립되는 어, 계, 등속이나 정지한 계는 관성계가 됩니다. 어, 그렇게 이야기했는데, 어, 이 가속계는 어떻게 되냐면, 어, 여러분들 여기서 한번, 에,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. 버스가 갑자기 가속이 되면 사람은 뒤로 이렇게 넘어지려고 하고요. 어, 버스가 이렇게 가속이 되면 추가 이렇게 매달려 있는데, 이 매달린 추가, 어, 이렇게 뒤쪽으로 기울어지게 됩니다. 이 현상을, 어, 이 현상을, 어, 이 관성계, 다시 말해서 지상의 관찰자, 지상에서, 지상은 안 움직이잖아요. 지상의 관찰자가 볼 때, 관성계에서 볼 때는 어떻게 되냐면, 얘가, 아, 얘가 이 추가 받는 힘은 아래로 중력하고, 어, 끈이 당기는 이 장력 두 가지가 있는데, 이 두 가지 힘이 영이 될 수 없죠. 예, 기울어져 있으니까 영이 될 수 없고, 합치면, 어, 이제 이런 합력이 존재하는 거죠. 예, 그래서 합력이 존재해서 이 추는 합력이 영이 아니니까 가속도 A로 간다고 이렇게 관성계에서는 이렇게 설명이 되는데요. 어, 가속계, 이 차가 가속되고 있는데 이 차 안에서 이제 보는 사람 입장을 생각하는 겁니다. 이 좌표계를 차 안에서, 가속되는 차 안에서, 어, 이 물체를 보는 거죠. 그러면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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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타나는 현상은, 이 기울어진 건 똑같이 나타나요. 똑같은 현상이니까. 근데 뉴턴 운동 법칙으로 이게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아래로 중력이 있고 장력이 이렇게 있으면 합력이 이렇게 존재해야 되거든요. 그러면 이쪽으로 가속돼야 되는데 가속계에서 볼 때는 얘가 정지해 있으니까, 정지해 있으니까, 어, 이게 운, 뉴턴 운동 법칙이 성립이 안 돼요. 그래서 뉴턴 운동 법칙이 성립되려고 하면 반대 방향으로, 어, 요 크기하고 엠에이라는 크기 힘하고 똑같은 힘이 반대로 있어야 되겠죠. 예. 마이너스 엠에이가 있어야 되는데, 요 힘을 이 가속계에서는 가속되는 방향으로 마이너스 엠에이라는 힘을, 어, 있다고 해줘야 이게 이제 그럼 두 개 합하면, 힘이 합하면 영이 되니까, 영이 되니까 이제, 어, 운동 법칙에 맞아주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 가속계에서는, 예, 가속계에서도 뉴턴의 운동 법칙에 따라서 문제들을 해결하려고, 어, 이제 사람들은 이런 그 관성력이라는 개념을 도입해서 가속계에서도 그냥 운동 법칙을 풀어갑니다. 이, 이 계 안에서 어떻게 되는 것인지 그냥 풀어가는데, 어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